냥냥냥냥.
네.
하나무라로 떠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안녕하세요.
Hi hi.
저격 좀 그만해라. 저격 좀. 아유.
누가 저격을 해?
찔림?
에?
아니야?
아, 상대 아따님하고 메가님이구나.
튜브. 오케이.
저격을 왜 하는 건지 모르겠네.
에?
제노님 방송 중이에요?
나는 우연히 만난 거.
입구 때 그 소리방벽, 아 소리방벽이 아니라 이속 줄게요.
보고 상황 보고 상대 자리야.
자리야 빠졌다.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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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가자. 이속 줄게.
아 뭐냐?
오케이, 자리해보자, 자리해보자.
뭐야?
야 오른쪽 맥크리!
뒤쪽에 디바, 뒤쪽에 디바. 나 봐줘 제발.
대박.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디바라 오퍼. 아, 뭐야,
아 저 새끼 날 너무 잘 알아 쟤.
떴어. 로봇 떴어 이득이야.
이거 맥크리 봐요 맥크리.
녹화당했네.
이거 아나 가능? 야타 살짝 순삭각인데.
저요? 네. 그분이 하나 유저예요?
둘 다 그냥 힐러예요.
아, 오케이 오케이.
수원아 필이야, 형, 필!
아! 아!
싫어? 싫어?
날갈 날갈. 오 나이키 나이키.
나이스.
원 아, 뭐야 개구리 땄어. 정말 자리야.
나왔어 나이스. 야 힐러 없어 힐러 없어.
나이스. 컷. 아, 천천히 가 천천히. 급하게 갈 필요 없어.
자리야 봐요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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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오른쪽 개피, 오른쪽 개피, 오른쪽 개피!
아나님 살고 싶, 아 루시오님 살고 싶어요 제발. 아
나이스.
루시오님 저 봐주시면 안 될까요 제발. 시작 전부터 얘기했는데.
아, 죄송합니다.
나 용검 있어요.
저 한참 걸려요.
저 먼저 쓸게요.
네, 따로 쓰세요. 뭐야, 뭐야, 뭐야,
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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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해?
나 그 겐지 잘하는 것 같아 요즘.
너 겐지 잘해.
그죠 그죠.
학살이보다 잘해.
들어갈게요.
<laughs> 2층에 자리야.
왼쪽 맥크리야.
2층에 형 맥크리 보러 가자.
어, 거기 안 되는데. 아, 거점 들어온 줄 알았어.
오, 야! <laughs> 오.
우와!
아, 빼자. 야, 아따한테 당긴다. 빼, 빼, 빼.
실화냐?
아따.
야, 뒤에 원숭이. 원숭이 1벤.
와, 이 새끼는, 어?
아따 잘해요?
나 솔져 할게요. 나 솔져 할게.
아니야, 우리가 못한 거예요.
아따, 싸다.
오, punchline 오졌다.
여기 왼쪽 2층 루시 윈스턴 있어.
봤어, 봤어. 원숭이 머리만 뺐고. 우리 위도님 힐 안 되는데, 우리 위도 꿀잠, 위도 꿀잠. 아, 석양 아쉬워. 안 된다. 1초만 더 있으면 죽었다.
나 뭐 나가지 못하니?
에이, 이렇게 하면 안 돼. 세 발 줬어. 오, 나이스. 자폭 뺐다.
이거 이제 위도 끝난 거 같아.
야, 뭐야, 루시 거기서 혼자 뭐해?
눌렸어.
Hey 위도, please another.
외국인이야?
아, 그런 거 같아요.
아닌 것 같은데?
된것 같은데, 네.
그만 좀 맞아라, 범퍼야.
오케이.
자리야 공원 쟤네.
위도님 물안경 얼마예요?
에?
응.
윈스필.
야, 우리 위도우 죽어.
아나 2층에 있어요.
아, 왜 이렇게 힐할 때가 많아?
2층?
야, 잠깐만.
무섭다.
야, 잠깐만. 야, 일단 빼자. 일단 생각 빼자.
에? 아, 아나니 뽕 줘봐, 뽕 줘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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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비트 뺐고.
뒤에 자리야, 뒤쪽에 자리야.
루시오 필, 루시오 필.
범진이 케어 안 돼요. 뒤에 원숭이. 아이고.
아나.
괜찮아, 나 케어 안 해도 돼.
살려줄 사람.
겐지 필, 겐지 필.
원숭이 컷, 원숭이 컷. 나 아직 살았어.
자리야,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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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위도 불들. 솔져 케어, 솔져 케어. 송하나, 한 발, 맥기. 정말에 루시 나온다. 얘 뭐야? 두 발, 두 발, 개피, 개피!
한 명 더 먹어봐. 한 명 더 가봐.
왔어, 왔어, 왔어. Holy shit.
야, 거점에 원숭이 뽕.
밀어?
야, 위도우 뭐야? 야, 위도우가 나왔어. 어?
오!
야, 거점! 아, 개 아깝다, 진짜.
못 밀어?
위도 필.
못 밀어? 못 미나?
이건, 오오오.
위도 컷.
할 수 있잖아.
오. 밟아, 야, 밟아. 눈금이야, 눈금.
충전 중이야.
우리 집 개가 밟아도 밀려.
아, 까비, 까비.
아, 진짜 개 아깝다. 일단 한 칸만 더 먹으면 돼, 한 칸만.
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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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위도 빼, 위도 빼, 위도 빼. 아니야, 야, backdoor를 왜 해, 지금?
아, 까비.
까비, 아깝고.
아, 오오오오.
아, 나한테 왜.
나이스. 뺐다.
오! 에이, 왜 이래?
어, 새끼 왜 저래?
겐지 필.
나이스.
아나니 뽕 몇? 아, 70.
아, 81이야, 81. 아, 등땀. 원숭이 잠깐만요. 저 가고 있어. 가고 있다, 가고 있다. 아직 안 보인다, 안 보인다.
끌렸다. 아, 피했는데.
어?
어우, 쉣.
아직 다 안 모였는데?
쌌다. 상대 위도 내렸네.
이거 아나니 정면으로 와볼래요?
정면이요?
아니야, 3층으로 가자, 3층으로 가자.
3층이요?
나 물렸다.
아, 자꾸 쏘는 거야. 물렸.
뭐야, 이거?
재웠어, 재웠어, 재웠어.
뽕, 가, 뽕.
야, 디바 깨놨어. 야, 가, 가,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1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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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벤. 할 수 있어. 야, 호그 개피. 호컷, 호컷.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뒤에 뭐 있어?
윈스턴 공 있다, 윈스턴 공 있다.
윈스턴 개피, 윈스턴 개피야!
그만 좀 마라, 메칸조, 이 새끼야.
거점에 도착했어.
뒤질래, 너 진짜?
야, 뒤에.
어! 원숭이 개피!
아, 거점 밟아!
나이스.
1라운드 종료. 점수 2대 0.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뭐하지?
선택하십시오.
겐지요.
여기 트로피 한번 쓸게요.
이러면 툴 써야 되나?
아니다.
아나 오늘.
네, 나 오늘 할게, 그러면.
노노노노. 시메트라 안돼.
황보 안 돼!
시메트라 안돼.
너. 뭐라 불러야 돼, 저걸? 잠깐만. 일단 루시는 그 집어넣으셔야 될 듯.
어, 좋아.
뭐야, 수비 3대 한다고?
수비인데?
이거 원래 3딜 메타가 몰라요?
수비 3들, 나,
양호하지?
3들 좋잖아. 아, 내가 그럼 디바 할까?
아니요, 그거 하세요. 네,
어, 뭐야, 나 언제 별 달았어. 와, 씨.
아, 별 달면 뭐 넘는데.
인정. 이거 뭐라는 거야? 보시, 보시, 보시.
뭐가요?
겐지 대사.
적의 공격까지 30초.
얘 외국인 아니야. 얘 외국인 아니야.
어떻게 알아요?
지금 우리 솔저를 보고 쫓아왔어. 외국인 아니야.
그건가 보다. 채금 먹으셨나 보다.
저 이거 위도우 나올 것 같으니까 좀 사릴게요.
오케이.
나 위치 확인 좀, 위치 확인 좀.
생각하가
여기 제일 작은 1팩 쪽에.
오케이, 확인.
여기 뒤에 있다 위도 잘라야겠다.
저 하나랑 같이 있을게요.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위도 있다.
전방.
위도 밧줄 소리. 위도 밧줄 소리.
트레이서? 트레이서 젠야타 있어요?
우와!
대박.
뭐하냐?
너 어떻게 알았어?
저 이렇게 안 돼.
아, 형 이거 방풀이야 방풀.
저쪽에 왔다. 와, 위도우 뭐야 이거? 젠야타 위도우.
대박인데?
아, 디바 필!
비 막아요, 비 막아요.
뭐 최금도 아닌데?
우리도 야타, 우리 야타 써야 될 것 같은데?
최금도 아닌데 쟤? 이거 제가 한번 죽고 바꿀게요. 야, 잠깐만.
거점을 잃었습니다.
태준이 형 쓰리 하라는데요?
새로운 수비 지점 B 거점.
아, 트랙 개 짜증나네 진짜로.
아니, 위도를 왜 해?
2층에 트랙. 아, 이게 안 잔다고? 야, 2층에 윈스턴하고 일로 올라온다. 딱 빠질게요 나.
위도 왜 이렇게.
부착 빠지?
오!
위도 조심.
아니, 대박잖아.
아, 뭐야 위도우 이것도.
위도 어디 있어?
아, 정면.
아, 제발 그만 좀 따여봐.
위도 어디 있어?
정면 다리 밑에 있어.
아니, 뭐 하는 거야? 아니, 뭐 하는 거야?
에바야, 이거.
아, 위도하자 호그로 다 끌려, 애들.
아, 위치 브리핑 안 되니까 돌아버리겠어 진짜로. 젠야타 개피!
빤스런 지리게 하고 있어.
나이스 야타컷.
오른쪽이 3층에 그 위도, 오른쪽 3층.
오른쪽 3층에 위도우.
내가 위도 내가 보러 갈게. 잠깐만.
위도우 짜, 위도우 짜!
나이스.
나이키 나이키 나이키.
위도 필.
솔져 케어 안돼, 솔져 케어 안돼.
야, 거점 주셔.
어차피 원숭이 지었어, 원숭이 일단 지었어.
원숭이 때려봐. 한 대만 때려봐. 한 대만 때려봐. Go go go.
때렸어, 때렸어.
야, 막았다. 야, 루슈 도망간다, 루슈.
트래필.
힐 안돼, 이제 힐 안돼. 나이스 한 칸 먹혔다. 나 콩원. 상대 솔져 나왔어요. 위도우 내리고.
나 용검 93. 아, 근데 이거 상대 초월 있는데 컹 싸네.
용검 얼마라고요?
그럼 저한테 주면 돼요.
네, 오케이.
아, 근데 초월이어도 두 명 쏠 수 있어.
아, 제네타, 제네타.
2층. 아, 지났다, 진짜.
일로 올라오는 것 같은데? 자리 좀 바꿔야겠다.
이거 초월 누가 빼줄 수 있나?
겐지님 언제? 나 물려갖고 줄게.
뭐야? 루시우 컷.
실화냐?
원숭이 1벤, 원숭이 1벤, 원숭이 1벤.
야, 젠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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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젠야타!
야타필 야타필 야타필!
밑에 트랙 개피, 트랙 개피. 아랫방에 트랙 개피.
아,
와, 컹스다, 이거.
아, 대박이야.
조졌다, 이거.
야타필인데 왜 다 죽어?
와, 비트 쓰지.
거점, 거점, 거점. 밑에 안 썼어, 우리 왜?
비드 쓸라 했는데 원숭이가
와, 이거 에바야.
진짜
아니야, 이거!
와, 공 이렇게 많았는데.
비트 오반데?
아니, 비트 쓰는데, 원숭이 궁이 그 뭐냐.
근데
에바 쌈치다.
개 에바다 진짜로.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조졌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이걸 어떻게 이겨야 될까?
이거 엘사님이 그냥 원숭이 하실래요?
예, 그런 게 낫겠어요.
네. 내가 다른 거 할게. 클로저님 뭐 하실래요?
예, 루시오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진해 탈래. 아, 디발고면 안 하고.
루시오가 할 게 없어. 님들이 루시오 좋아하니까.
돌진 조합이니까 루시우가 필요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따로따로 있으니까 뭐 힐을 수가 없고. 아니, 아까 수비 때 따로따로 다 따로따로 있었어?
근데 이거는 원래 가만히 켜놓으면 와서 받을 텐데.
공격 시작까지 30초.
일단 밀어보자 빨리. B까지만 밀면 이기거든?
범퍼님 잡음.
와, 쏘리 쏘리.
시절에 여기서 시간을 참 많이도 흘려보냈지.
안되겠다. 개 초박스로 간다. 태준 모드 갑니다.
이지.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상대 안 보. 야타. 윈스턴 오른쪽.
아이고. 야타부터 볼게요.
2층에 뒤에 디바이다. 겐지, 아 뭐야 얘네.
야타부터 볼게요.
어?
아 2층에 있어.
에?
오른쪽 2층에. 한번 빼야 돼.
아, 물렸어.
아, 저 디바만 있는 줄 알았는데 겐지 다 있네.
아, 이거 이러면 B까지 못 들어.
디바는 뺄 수 있나?
괜찮아. 우린 할 수 있다.
뒤에 겐지.
뭐였어요?
트레 역행 빠지고.
야타부터 먹어요. 좋아요. 야타 어딨어?
야타 정면.
트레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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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짤!
뒤에 원숭이 뛰었다.
가자.
원숭이부터, 원숭이부터. 아니야, 젠야타부터.
겐지 어디서 자꾸 쏴. 왼쪽 겐지.
디바라고 터뜨렸어.
겐지 튕겨내 빠지고. 겐지 개피. 겐지 치.
윈스턴 필, 아, 다운, 윈스턴 다운.
송하나 컷.
나이스 나이스.
나 용검 뭐.
저 뽕 곧 돌아요. 일로 일로 일로. 제발 힐 좀 받아줘 제발.
뒤에 트레, 우리 트레 소리 들었는데 상대?
원. 초월 아직?
쟤네, 아, 초월 왔을걸요? 왔고 겐지궁은 무조건 있어. 디바궁도 있고 윈스턴궁도 있어.
잠깐만 한번 빼는 게 좋은데.
아, 약간 어차피 시간이 없어서 안 돼.
아, 근데 시간이 안.
아, 내가 못 빼, 못 빼, 못 빼, 이거.
겐지님 저 정면 갈게요.
지금 줘, 지금 줘, 그냥 줘. 루시 컷.
훨씬 빠졌어. 용검까지.
겐지 컷.
나이스 나이스.
디바 피해! 어!
디바 필, 디바 필.
오! 거점에 자폭!
뒤에 윈스턴.
날갈, 우리 팀 하나 알갈.
아, 디바, 디바, 디바부터, 디바부터.
원숭이 지었어. 힐 밴. 거점에 겐지.
트레 왜 우리 조심 거.
호빵. 아,
이걸 범지가?
뒤로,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님들 뒤에 겐지. 우리 아나 없다. 루시한테 힐 받아야 돼. 나 빠른 거 들고 갈게. 할 수 있어, 제발. 다 잡아줘.
3층 솔져, 3층 솔져.
솔져 다 가지마, 다 가지마. 몇 명 봐. 나이스 게이트. 나 가는 중 다 왔어. 솔져 내려왔다. 저기 트레. 트레 컷, 트레 컷. 펄스 조심. 나 여기, 나 목숨 깔았어. 몸으로 막아, 몸으로 이거 비벼.
종료. 점수 4대
와, 나이스 하비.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나 트레 주면 안 되나 그냥? 한국인이네. <laughs>
저 라인 할까요?
아까 한국인 말했어.
아, 일단.
솔져 할까?
아, 뭐 젠네타 해야 돼? 아, 뭘 해야 돼?
라인 할까요?
아니요, 그냥 윈스턴 하세요.
아, 아니야, 라인 아니야.
네네네. 오케이, 오케이. 아니, 아까 공격 때 두드려 맞아갖고 너무 사리고 있어, 나. 싫어요. 아이고.
적의 공격까지 30초.
아, 근데 위도 또 쓸 것 같아. 무서워 죽겠어.
위도 제가 볼게요, 윈스턴이.
아니 왼쪽으로 와 그럼.
오케이, 오케이.
왼쪽 2층에 가 있어봐.
이번에 어이없게 죽지 말고.
네. 아, 근데 이쪽에 아따가 맨날 일로 와.
아, 나 있잖아. 나 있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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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저도 갈게요. 콜 부르면 갈게요, 윈스턴도.
그냥 위도 나오면 위도만 봐주세요.
제가 바로.
나머지는 해볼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일단 트레이서 트레이서 나왔어요.
우리 힐러들이 붙어 살아볼게. 거점에 트레. 젠야타 있다. 더 앞라인 케어 안 되는데? 윈스턴 케어 안 돼.
이런?
뭐야? 아니 왜?
아니 내려가도 돼.
어?
피 관리 했어야 되는데, 이거. 너무 깊게 안 들어가셔도 돼요, 원숭이님. 너무 깊게 들어가서. 우리 힐러들하고 원숭이 가는 중. 이거 두 칸 주고 막아보자.
할머니요! 할머니요!
진짜 다다, 야! 진짜 제발! 나 할 거 다 했어.
할만이요? 상대 야타 온다. 이제 곧 야타 온다 상대.
트레일밴 트레일밴. 트레 개피 트레 개피 뒤쪽에 트레 개피. 뒤에 트레 개피요. 트레 역행 빠지고.
트레 이렇게 빠짐.
노트세븐 빠졌어.
펄스 빠지고.
할만이요?
나왔어, 얘들아.
정말에 제네타.
트레만, 트레만. 트레 필, 트레 필.
아, 내 쪽에 겐지, 내 뒤에 겐지 매트릭스 좀.
빠졌다.
아, 야타 진짜 씨.
아, 제발 일찍 떨어져. 원숭이 개피.
할머니요!
아니 갑자기 제가 오냐? 윈스턴.
개 조졌다.
아, 제발!
솔저 프레 같은데?
할만이요!
할머니야, 진짜로!
아, 너.
나이스 할만이요 할만이요!
아, 진짜.
할말이요! 범진님 용검 없나?
나 트레이서 필이야, 잡아.
할머니야! 아! 아!
디바 빨리 메카 불러봐, 빨리.
우리 디바 세금 모아야 돼, 기다려봐.
오케이, 나 용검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그냥 수비.
아, 근데
야, 이거 그냥 용검으로 초월 빼. 나노 용검 가지 말고.
오케이.
이거를, 그리고
아니야.
오! 살짝, 살짝, 살짝.
이거 뽕 윈스턴 줘서 이거 초월 빼봐. 어, 뭐야?
뭐야, 겐지 죽는데?
솔저컷.
뭐야, 뭐야, 펄스를 붙여, 이거?
뭐야, 실화야?
젠야타 짤, 젠야타 짤!
이거 원숭이 깨웠어. 이거 왜 깨워, 이 새끼들아! 나 아직 살았거든, 잠깐만.
아,
루시오 짤! 할머니야!
겐지 1벤, 겐지 개피, 겐지 컷!
아, 이걸 펄스를 붙인다고? 나이스 할만이야 할만이야!
할머니, 할머니, 할머니!
겐지 개피! 나와, 나와, 나와!
할머니!
야, 솔져 어디야?
쟤네 초월 있어, 쟤네 초월.
오! 뭐야, 원숭이 무리하지 마.
아, 무리 안 해, 무리 안 해.
오케이, 가지마, 가지마. 무서워 죽겠어.
아, 근데 방금 그걸 펄스를 붙이냐?
야, 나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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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수 heal.
와, 이거 오졌다. 어디, 어디.
Thank you. 나 그냥 수비적으로 할게요, 저는.
어, 뭐야, 뭐야, 뭐야.
아나 지키는 걸로 할게요, 그냥. 겐지 오른쪽으로 돌았어요.
야, 겐지 필!
차라리 아나 힐을 막아줘, 잠깐.
겐지 컷!
아,
나와, 나와, 범수 나와!
아, 이걸 어떻게 죽이냐, 쟤 야타는.
아, 히오스, 아. 시공 싫다!
대박인데?
원숭이 나 곧 뽕 돌아.
야, 범치 왜 이렇게 빨리빨리 죽어, 너?
형, 철 빠졌다, 철 빠졌다.
근데, 씨, 겐지 잡았는데 야타 어떻게 이걸 잡지? 성승이 형.
원숭이 가봐! 우리 원숭이 궁 있어.
할만이요?
할머니, 할머니, 할머니요. 아!
야, 나 개비고 있다. 야, 봐봐.
나 아직 살았어, 나 아직 살았어.
야, 얘들아. 얘들아, 나 필이야.
아, 제발.
솔저궁, 솔저궁, 개피, 솔저 개피. 솔저 컷! 저쪽 겐지, 겐지 개피! 뒤에 겐지 개피!
아니야, 빼야 돼, 빼야 돼. 겐지야, 빼.
아, 범지, 뒤에서 와, 뒤에서 와, 뒤에서 와, 범지 뒤에서 와.
아, 빼. 아,
그래, 뒤에서 와. 지금 잡히면 안 돼, 뒤에서.
새로운 수비 지점 B거점.
죽으면 안 돼요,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비.
잡힐 것
Please, please, please.
범지 살았어, 살았어. 애들 어디로 와?
2층이에요, 2층, 2층.
2층에 트레 있는 것 같은데? 아, 무서워 죽겠네.
할만요, 할만요.
2층에 아나님.
정면에 트레.
이거 상대 초월 빠졌어?
나 떨어졌다. 빠졌어, 초월 빠졌어, 초월 뺐어.
아, 제발 솔져.
나이스 비트.
그렇지.
야타컷.
윈스턴 필!
원숭이 필.
원숭이 개피, 원숭이 궁.
윈스턴, 윈스턴! 아!
아, 상대 싹 다 1벤, 싹 다 1벤.
루시부터, 루시부터. 나이스. 그래, 겐지, 겐지.
겐지필.
겐지도 개피, 겐지도 개피 살려줘.
할머니요, 할머니요, 할머니요.
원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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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숭이.
할머니요, 할머니요. 힐 care, heal care, heal care라고! 할머니요!
빼빼빼빼.
아, 뭐야, 나 왜 죽어?
남은 시간 60초.
나 뽕원, 뽕원.
어, 뭐야, 깜짝이야. 야, 트레 간다, 트레 간다.
오오오.
이거 뻥! 윈스턴 줘서 야타 죽이자, 야타 죽이자.
내 상대 초월 돌잖아? 야, 오오오. 원숭이 왜 이렇게 아파, 우리? 야, 막판까지 버티자,
와, 나 빼야겠다.
트레 짤.
막판까지 버티자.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야, 아, 야, 궁 쓰지 마, 궁 쓰지 마. 막판까지 버텨. 상대 용검 빠지고.
원숭이 힐. 아, 됐다, 됐다.
나 지금 힐 때가 너무 많거든?
윈스턴 필!
원숭이 컷!
야, 나 피해. 아, 괜찮아, 괜찮아.
루시 1벤, 루시 1벤.
야타, 야, 야타 초월 웬만하면 빨리 빼자.
나, 힐 안 돼? 힐 안 돼?
빨리 빼게 만들면 돼. 야, 디바 깨졌어, 디바 깨졌어, 이거.
제발.
죽어, 그냥 죽어.
아, 나 죽으면 안 돼.
어?
어.
아,
야, 나 초월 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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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뺐다. 개 빨리 뺐어, 이거.
야, 솔져, 펄스 빠졌어.
게이더, 게이더.
아!
할머니요, 할머니요.
못 박아 죽여야 돼!
원숭이.
아, 야타 필! 할머니요, 할머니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솔져마, 솔져마, 솔져마. 빨리, 빨리, 빨리. 솔져마! 뭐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왜 궁을 안 썼어?
실화냐? 젠야타 보는 중. 젠야타 반피. 아, 얘 오른쪽 왼쪽에 프리딜.
야, 내가 비빌 수 있어.
아니, 왜 이렇게.
예.
제발 잘리지 마, 제발. 동서 원숭이 뭐해?
아니, 왜 궁을 안 써!
궁은 마지막에 아끼는 거지, 얘들아.
뭔 개소리야 그게. 빨리.
그 전에 썼어야 돼.
어,
초월 또 먹었다. 아, 야, 야타 개피야! 아.
얘들아, 지금, 아.
아, 똥 좀 싸, 제발!
야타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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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컷. 원숭이 궁을 왜?
아니, 궁을 왜 안 쓰냐고! 아니, 좀! 야!
아, 뭐 하는 거야!
궁을 4번 연속으로 안 쓰네?
4대 4.
아니,
아, 이 정도면 진짜 거의, 야, 그냥 고의 트롤인데?
아니, 아까 뽕 받았을 때 처음에 썼어야지.
아, 저 새끼 진짜 PC방에서 보면 뚝배기 머리 친다. 아, 개새끼야.
아, 진짜.
최고의
아, 이걸.
아, 위에서 공격해서 나 그냥 용검 쓰고 가는 건데.
와, 왜 안 쓰는 거야?